2대질환 주요 치료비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특정 순환계 질환 통합치료비가 나왔습니다. 메리츠화재 걸 알아보겠는데요. 메리츠화재는 보장은 연간 8천만 원으로 보장을 해주고 검사와 재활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내용을 조금 살펴본다면 검사 부분에선 MRI, 그리고 PET 검사, 그리고 CT 검사가 각 5만원 또는 10만원 연간 1회 하나에 보장하고요. 주요 치료 부분에서는 기존의 수술비와 종합병원 중환자실 치료, 혈전용해제 외에도 그 외에 급여에 해당하는 일부 치료가 이제 연간 1회 한해서 보장이 되고요. 재활치료 역시 입원이나 외래 진료가 각 2만원씩 연간 15회 한도로 보장이 됩니다. 보험료는 40대 남자 기준으로 약 35,000원 수준이고 병원 급수를 따지는 상급종합병원과 권역 심혈관 치료센터에서만 보장이 되는 것은 15,000원 정도로 약 40% 정도 저렴하게 가입이 또 가능합니다. 기존의 주요 치료비와 동일하게 연간 횟수 제한이 있고 최대 보장 한도는 8,000, 2,000, 3,000, 5,000으로 한도도 정해서 가입이 가능합니다. 보장 범위는 특정 순환계 질환이기 때문에 넓은 편이고 검사는 3종, 치료는 7종, 재활은 2종을 보장합니다. 보장하는 범위는 보시면 조금 이제 내용이 안 보일 수 있는데 급성 류마티스부터 시작해서 부정맥, 협심증, 심근병증, 심부전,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뇌혈관, 그리고 뇌출혈, 뇌경색, 급성심근경색, 식도정맥 계열로 보장하는 범위는 순환계 질환으로 넓은 편입니다. 한 가지 수술과 중환자실이나 혈전용해는 어느 정도 알기 때문에 치료 부분에서 추가가 된 것이 급여 항목에 해당이 돼요. 따라서 이런 급여 항목들은 여기에 보시면 의료행위 수가 코드가 확인이 되는데 이 수가 코드가 확인이 되면 보장이 가능합니다. 인공호흡기 치료나 지속적인 대체요법, 그리고 저체온요법, 부분 체외 순환치료 등을 받게 되면 100만원 또는 높은 것은 500만원 이렇게 보장금액을 크게 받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